요즘은 숯불 바베큐를 많이 해먹는데요. 훈제를 해서 두고 먹기 좋아서 오늘은 또 고등어를 훈제하려고 고등어를 샀습니다. 요거는 냉동 고등어인데요. 코스트코에서 이렇게 손질되어 있는 냉동 고등어를 샀는데요. 요걸 오늘 참나무 바베큐 훈제를 해볼까 합니다. 간은 해야 되겠죠?
네, 고등어는 노르웨이산인데요. 간이 안 돼 있어서 간은 굵은 소금으로 간을 간단하게 해놓고 지금 얘기한 것처럼 훈제를 해놓으면은 보관성도 좋고 또 고등어 특유의 비린내가 나지 않고 참나무 향이 나서 아주 먹기가 좋습니다.
그러면은 훈제를 해서 어떻게 보관을 해서 먹으면 좋은가요?
이 보관하는 방법은 냉장실에 할 수도 있고 냉동실에 할 수도 있겠는데요. 장기간 두고 먹으면은 냉동실에 한 마리씩, 한두 마리씩 이렇게 먹을 만큼씩 넣었다가 그때그때 그냥 해동해서 먹으면 이 참나무로 훈제한 향이 진해서 냉동했다 녹여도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냉장해놔도 일반적인 그냥 고등어보다는 보관성이 훨씬 더 길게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손질이 다 되어 있어서 그냥 소금간만 해서 조금 시간을 뒀다가
네, 이제 여기에다가 너무 세지 않게 간단하게 소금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꺼내보니까 아주 손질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 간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으로 간을 조금 하는 게 좋겠죠?
네, 굵은 소금으로 간단하게 간을 할 텐데요. 사실은 먹으면서 간장이나 와사비 간장을 찍어 먹어도 되니까 너무 세지 않게 간단하게만 소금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냉동된 상태의 고등어죠?
네, 그렇습니다. 특히 기름이 많은 생선들은 바베큐를 해놓으면은 먹기가 아주 좋습니다.
생선을 그때그때 구워 먹기가 좀 번거로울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바베큐를 해놓고 보관을 했다가 먹고 싶을 때 하나씩 꺼내서 먹으면 간편하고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숯불을 피도록 하겠습니다.
숯불 바베큐죠. 여기에 이제 고등어를 구울 건데 먼저 불을 펴야겠죠.
네, 지난번에 소개했던 바베큐 기계입니다. 위에 불판은 이렇게 열 수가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사용했던 기름받이인데요. 일단 오늘까지 한 번 더 하고 기름받이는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통이고요.
요리용 숯을 넣고요. 그래서 여기 불을 피는 구멍이 있습니다. 이거 집어넣고 숯불을 피우게 됩니다.
숯은 지금 잘 타고 있고 조금 더 불을 붙인 다음에 사용할 거고, 참나무 향을 입힐 때 참나무는 이렇게 얇게 잘라서 쓰는데 또 이렇게 얇게 자르는 방법도 쉽게 할 수가 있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특이하게 생긴 도끼인 것 같아요.
네, 이 도끼는 로그매틱 250이라는 여기 표시가 있죠. 도끼처럼 안 생겼는데 상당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도끼입니다. 이 도끼를 이용해서 이 참나무를 가늘게 잘라보도록 할 텐데요. 보시면 이렇게 날을 보호하는 날 덮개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거를 돌리면 이렇게 날 덮개가 빠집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덮어서 좀 안전하게 둬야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렇게 쭉 빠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용하는 방법은 요 끝에 날이 있죠. 요거를 나무에다가 가운데다 이렇게 대줍니다. 그리고 밑에 손잡이가 있고 위에 손잡이가 있죠. 이걸 잡고 그냥 이렇게 내리치면 됩니다. 이렇게.
도끼질을 잘 못하는 경우에도 쉽게 할 수가 있겠어요. 보니까 안전하게.
네, 좀 안전하기는 한데요. 이게 뭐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도끼질보다는 위에서 내리치는 과정이 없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게 할 수 있죠.
잘 쪼개지네요, 나무가.
네네. 네, 이렇게 쪼갰고요. 여기서 이제 더 가늘게 쪼개는 방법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거는 캠핑할 때 쓰는 가벼운 손도끼하고 손망치입니다. 장작을 아주 가늘게 쪼갤 때는 이러한 그 핸디 도끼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다 이렇게 놓고
네, 이렇게 쪼개졌네요.
이런 식으로 쪼개집니다. 자, 이렇게 쪼개서 바베큐 할 때 이제 숯 위에다가 이 참나무를 놓고 그 향을 피우면서 요리를 하게 됩니다.
이제 잘 마른 참나무를 이렇게 쌓아 놓고 이제 이 참나무 향을 입히면서 바베큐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숯이 이제 충분히 불이 붙었고요. 이 숯을 불판에다가 이렇게 부어주면 됩니다.
아, 불이 아주 잘 붙었네요.
네네. 자, 이렇게 불이 잘 붙었는데요. 이렇게 숯 위에다가 숯을 이렇게 골고루 펴주고 참나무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래서 지금 불이 좋으니까 좀 굵은 참나무를 하나 정도 이렇게 올려주고 이제 불판을 덮고 여기 이제 기름받이 위에다가 고등어들을 이제 배열을 해줄 겁니다. 자, 불판을 최대한 밑으로 내리고요. 이제 고등어를 위에다가 잘 배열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고등어를 배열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숯은 충분히 불이 올라왔는데 참나무가 타면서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뚜껑을 덮어주고 요 앞에 불문이 있습니다. 그 불문은 열어주고 그 다음에 이 바베큐 기계는 위에 이 연기를 빼내는 환기구가 있는데요. 그건 좀 닫아 놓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네네, 연기가 이렇게 세면서 약간 간접열로 서서히 이 고등어를 익히고 연기가 너무 많이 나면 좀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안에 연기가 꽉 찼네요.
이렇게 이제 훈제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훈제가 잘 되고 있는지 고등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훈제가 노릇노릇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간에 보면은 숯이 좀 부족하거나 나무가 다 타면 이 앞에 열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집게로 숯이나 나무를 보충을 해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불을 직접 쐬지 않고 옆에 곁불로 밑에 기름받이를 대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서 온도가 직접 닿지 않고요. 약 한 50도에서 100도 사이로 2시간 정도 저온 훈연을 계속 시킬 겁니다. 지금 온도가 한 75도 정도 되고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계속 훈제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충분히 색깔이 노릇노릇하게 훈제가 잘 된 고등어 모습입니다. 뒤집어 가지고 조금만 더 훈연을 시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2시간 정도 훈제를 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빛깔이 아주 좋네요.
네, 이렇게.
아우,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네, 기름이 많이 나와서 불판에 전혀 붙지도 않고 이렇게 이제 그리들 자국까지 이렇게 잘 예쁘게 났죠. 그래서 굉장히 아마 훈제에 참나무 향이 배서 좀 맛있을 겁니다. 밥 반찬으로 정말 밥도둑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동안은 반찬 걱정을 안 해도 되겠습니다.
네, 그냥 후라이팬에 굽는 거랑은 아마 거진 차원이 다르게 맛있는 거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좀 이따 가져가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네, 이 고등어는 잘 손질이 돼 있어서 네, 가시도 그렇습니다.
가시도 없네요. 가시까지 다 손질이 돼 있어서 정말 먹기가 좋겠습니다.
자, 연기 나는 거 보이시죠?
김나겠죠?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아우, 간도 적당하고 정말 맛있네요. 밥이랑 먹으면은 정말 두고두고 반찬으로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참나무 향도 배어서 아주 향기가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거 냉동 안 하고 그냥 냉장실에 놓고도 금방 다 먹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뭐 금방 먹을 것 같네요. 이 정도면.
그리고 먹어보니까 맥주 안주나 술 안주로도 너무 짜지 않고 너무 맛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참나무 훈제를 고등어를 해봤는데 아주 근사한 것 같습니다.
네.
또 가스 바베큐에는 오늘 양갈비를 좀 구워볼까 합니다.
네, 이 양갈비는 저희가 코스트코에서 샀는데요. 이렇게 덩어리로 지금 1.5kg가 조금 넘게 되어 있고요. 양갈비가 이렇게 한 짝씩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름이 발라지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한 덩어리씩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바베큐로 바로 구워 먹을 텐데요. 껍질을 벗기고 기름을 먼저 발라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커다란 식육칼로 기름을 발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겉 랩을 벗기니까 양갈비가 이렇게 두 덩어리가 들어있네요. 이것을 또 벗겨내고 기름을 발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갈비를 이렇게 두 쪽을 꺼냈는데요. 보면은 이 안쪽은 기름을 발라내기 별로 없는데요. 이 바깥쪽을 보면은 기름이 상당히 많죠. 이거를 이제 발라낼 텐데요. 이렇게 덩어리로 되어 있는 양갈비가 좀 가격은 저렴하지만 기름이 좀 많죠. 그래서 기름을 적당하게 발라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칼로 기름을 이제 발라낼 텐데요. 조심해서 기름을 발라내게 됩니다.
가격이 저렴한 대신에 손질을 좀 해야겠군요.
네네, 이 기름을 발라낼 때는 항상 칼을 바깥쪽으로 쓰는 게 좋겠죠. 안쪽으로 이렇게 기름이 나옵니다.
기름 정말 두껍게 있네요.
네네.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넓은 칼이 한 번에 기름을 발라내기가 이렇게 좋습니다.
그러게 이렇게 손질할 때는 또 이런 칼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냥 일반 칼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네, 이렇게 한 번에 싹싹 발라낼 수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기름을 또 거진 완벽하게 그렇게 발라낼 필요는 없고요. 적당하게 발라내고 또 구울 때 이렇게 약간은 기름이 있어야지 또 부드러우니까요. 이런 식으로
살이 좀 같이 나가는데 좀 기름을 얇게 썰어야 될 것 같아요.
안쪽에는 이렇게 칼집을 살짝 넣어서 근막을 제거해 줍니다.
근막을 제거해줘야 좀 부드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제거가 되나요?
네, 잘 제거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잘 제거가 되네요.
네, 어느 정도 제거가 되는 거죠. 다 손질했으면 지금 양갈비가 8쪽인데요. 이런 식으로 한쪽씩 구울 수 있게 잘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르니까 그 양갈비 모양이 나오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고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자른 다음에 우유에다가 재워둡니다. 그러면은 잡냄새가 싹 사라지고 구워 먹을 때 훨씬 부드럽고 고소한 향기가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뼈가 있네.
자, 이런 식으로 양갈비가 나왔죠?
아, 예쁘게 나왔네요, 양갈비 모양이.
네, 이렇게 나왔죠? 자, 이렇게 양갈비를 잘 손질을 했고요. 여기다 이제 우유를 양이 꽤 많으니까 두 각 정도를, 자, 이렇게 우유에 잘 묻혔고요. 한 30분 정도 재울 건데요. 그 다음에 이제 바베큐에다가 소금을 살짝 뿌리면서 구워가지고 쯔란을 찍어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유에 하는 이유가 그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가요?
네, 잡내를 제거하고 고기를 좀 부드럽게 하고 고소한 맛이 돌게 합니다.
네, 그럼 이렇게 그럼 30분 정도 두겠습니다.
네.
오늘 가스 바베큐에는 양갈비를 좀 구워볼 거죠. 양갈비가 아주 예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유에다가 양갈비를 충분히 재워서 잡내를 제거했고요. 그 다음에 우유를 살짝 닦아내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후추를 살짝 했고요. 소금은 아주 약간만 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쯔란이 있는데요. 이거는 익혀서 쯔란에 찍어 먹을 거기 때문에 간을 너무 심하게 안 해도 되겠죠. 이제부터 이거를 가지고 가스 바베큐에 굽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바베큐는 간단하게 해먹을 수가 있어서 자주 사용하는 편이죠. 오늘은 양갈비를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네, 가스 바베큐는 숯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에 보시는 것처럼 10kg짜리 프로판 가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불을 이렇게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4개의 화구 중에 2개만 켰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양갈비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손질하고 나니까 살도 많고 아주 좋아 보여요, 양갈비가.
네, 그렇습니다.
손질되어 있는 것보다도 더 저렴하죠?
훨씬 저렴하고요. 그리고 이 가스 바베큐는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 바로바로 이렇게 보면서 구우니까 많이 굽지 말고 이렇게 조금씩 구워서 따뜻하게 먹는 게 좋으니까 한번 뒤집어서 이게 굽는 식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바베큐 기계이기 때문에 원래 뚜껑을 닫고 굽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 닫아 놓으면 아마 육즙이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양갈비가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닫았다 열었다 하면서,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보니까 이렇게 직접 불을 쐬면서 불맛을 느낄 수 있게 이렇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 가스 바베큐는 밑에 화구가 있는데요. 그 화구에 이렇게 밑에 보면은 커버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이 밑으로 흘러도 직접 화구를 막지는 않고요. 이 기름은 또 대부분 타거나 아니면은 밑에 기름이 모아지는 그 기름 그릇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바깥쪽에서 뒤쪽에서 빼가지고 청소하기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 가끔씩 기름 그릇은 닦으면 되고요. 자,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거진 다 구워졌는데요. 일단 불을 끄고, 이 열기가 꽤 세기 때문에 후속적으로 잘 익도록 놔두고요. 가장 얇은 거, 잘 익은 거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은 껐지만 여기다 그냥 이렇게 올려놔서 좀 따뜻하게 하면서 먹습니다. 자, 이게 가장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잘 익은 양갈비를 와인과 함께 찌란에 찍어서 먹어볼 텐데요. 자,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고소하게 잘 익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갈비를 오늘은 해 먹어 보았습니다.